일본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방류해도 우리 바다와 수산물은 안전할까요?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후쿠시마 오염수는 알프스라는 설비로 정화하게 됩니다. 이 단계에서 육십이 종에 이르는 방사성 물질 대부분이 기준치 아래로 줄어듭니다. 문제는 거를 수 없는 삼중 수소입니다. 삼중 수소는 토양이나 채소는 물론 공기에도 존재하는 방사성 물질. 먹어도 기준치 이하면 인체에 별 영향이 없습니다. 일본은 오염수를 해수와 섞어 삼중수소 농도를 기준치 아래로 확 떨어뜨린 후 태평양으로 방류할 계획입니다.
커피 한 잔을 드셔도, 그리고 우유 한 잔을 드셔도, 계란 하나를 드셔도 다 방사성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피폭을 받습니다. 건강에 문제가 생길 거다라는 우려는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
오염수가 방류된 후쿠시마는 우리나라와 가까운 거리. 하지만 해류순환의 측면에선 다릅니다.
지리적 관점으로 보면 우리가 한 후쿠시마하고 천 킬로미터 정도가 떨어져 있는데, 그런데 해양학적으로 보면 어, 후쿠시마에서 우리나라까지는 이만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. 그래서 그 물이 돌려면 사, 오 년이 걸리죠. 우리나라는 가깝지만 해류상으로는 가장 먼 곳에 있습니다.
해양과학기술원의 시뮬레이션에 의하면 방류된 오염수는 쿠로시오 해류를 따라 일본, 캐나다 등 북태평양 해역을 시계 방향으로 흐릅니다. 그리고 사 년 뒤 마지막으로 일본 남쪽과 우리나라 남해안에 올 것으로 예측됩니다. 하지만 온다 해도 삼중수소는 완전히 희석돼 일반 바닷물과 똑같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.
후쿠시마 사고 직후에는 지금 오염수 탱크에 들어있는 방사성 물질의 양보다 수천 배, 수만 배 되는 방사성 물질이 그냥 무방비로 태평양으로 쏟아져 나왔어요. 그리고 십이 년이 지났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 바다에 의미 있는 영향이 전혀 없었어요.
이만 킬로미터를 돌아서 해류를 통해서 온 이후에는 어, 아주 미미하고 자연 상태에 있는 거의 동일한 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국제원자력기구가 현재 후쿠시마 오염수의 과학적 타당성을 검증하고 있습니다. 세계 최고로 구성된 검증단에는 미국, 중국, 러시아, 프랑스, 캐나다 등 열한 개국 전문가들이 참여하며 일본은 없습니다. 우리나라 전문가도 이미 참여하고 있습니다. 일부에선 국제원자력기구 분담금을 많이 내는 일본의 영향력이 우려된다고 지적합니다. 그러나 실제 분담금을 가장 많이 내는 나라는 미국이고 그 다음은 중국입니다.
그래도 방사능에 노출된 수산물을 먹을지 모른다는 우려는 있기 마련입니다. 실제는 어떨까요? 국제원자력기구는 이미 기준치를 크게 밑도는 농도의 삼중수소가 수산물에 미치는 영향은 극히 미미하다는 취지의 보고서를 내놨습니다. 또 오염수에 노출된 수산물이 먹이 사슬을 따라 방사능이 축적돼 태평양 생태계를 초토화시킬 것이라는 일부 주장 역시 괴담에 불과하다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읍니다.
저는 이제 핵의학자 의사로서 그 환자를 치료하는데요. 백억 베크렐을 주면 암을 완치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백억이 들어와도 문제가 안 되는데 우리가 얘기하는 그 일본산 삼중수소는 십만 분의 일 베크렐이에요.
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난 지 십이 년이 지났습니다. 사고 이후 우리 정부는 수산물 검역과 조사를 철저히 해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. 오염수 방류 여부에 관계없이 국민의 안전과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원칙에는 변함이 없습니다. 괴담이 아니라 과학적인 진실을 바탕으로 국민의 안전에 최선을 다하는 정부가 될 것입니다.